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남현준과 입니다.
하그!
오늘 저희 둘이서 해볼 탈출 맵은요, 바로 초링님이 만드신 이 맵인, 이 미니게임이라고 하는 맵인데요.
미니게임.
미니게임 이 그게 제목이 아니고요. 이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. 이 게임을 옛날에 이 게임은 네.
자, 일단 이거부터 읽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 맵을 제작한 초릭이라고 합니다. 먼저 이 맵을 다운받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음, 음.
눈블럭에 묻힌 아이템을 찾아 피브이피에 승리하세요. 원래 이 맵은 이에서 오인용인데 몇 분이 나무삽을 양보하신다면 오인 이상이라도 괜찮습니다.
음, 음. 음, 음. 음, 음.
자, 자 일단은 에
하나는 가위가위보로, 하나는 가위가위보로 정합시다.
뭐? 그게 뭔 소리야?
우리가 삽, 삽, 우리의 삽, 일 인당 두 개씩 가지고 삽 하나는 가위가위보로.
어. 잠깐! 아, 됐어. 어. 아, 그럼 일단, 네.
채팅창이다.
그럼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. 여기.
가위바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아.
아.
<laughs> 다시, 다시.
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. 아, 지금 시작하죠.
오케이. 내가 나무삽을 하나 더 가지겠다.
자, 일단은 이 밑에 묻혀있는 아이템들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나무 삽으로만 눈덩이는 써도 된대요. 나무검 다섯 개, 돌검 다섯 개, 다이아검 한 개, 금검 두 개, 철검 세 개, 티엔티 다섯 개, 라이터 두 개, 아, 나바, 금, 갑옷, 모자, 신발, 다이아 삽 한 개.
몰크. 다이아삽 한 개. 와, 다이아삽 빨리 찾아야 돼.
아이템 목록 드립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는 겁니다.
나, 어, 왜 터치만 해도 되냐?
일단 일로, 일단 일로 올라와.
잠깐만. 오케이.
야, 일단, 자, 일단 일로 올라와. 여기서 하나, 둘, 셋.
응, 응.
아, 그리고 준비, 시작.
마이 필살기 응 니에미를 쓰겠다.
아, 아, 잠깐만, bedrock.
오! Sweet.
여기.
오! 마이 is a winner.
어? 불길한데, 이 예감.
저기 효과음 좀 꺼주실래요?
네. 자, 일단 좀 소리를 끄겠습니다.
왜냐면 이제 제가 이겼으니까요.
네, 왜요?
왜, 저, 저는 이미 상자를 하나 찾았습니다.
어.
거기 중에서 저는 다이아라고 들어보셨나?
어? 아니, 그것은, 그 전술로만, 아.
어? 너 상자 하나 털었네. 씨.
잠깐만.
나 네가 판 거 봤다.
거기에는 다이아라고 하는 어떤 아이템이 있었어.
네가 옛날에 말했던 그거군.
어, 어디, 어디, 어디.
지을 리을 견.
뭐야, 어디 있는 거임?
네 머릿속에. 네 머리에, 야, 어, 어디 있는 거야? 한 거 보니까 상자 하나 더 찾은 거 같은데.
아니, 뭐 똑같은 거만 나오냐?
음, 똑같은 거? Yes. 오, 상자 발견. 와, 나 쓰레기. 와, 내 인생에서 이렇게 쓰레기는 처음 본다.
아, 나 발린 것 같아.
저기요, 혹시 티엔티라고 들어보셨나?
이거 저도 있는데.
혹시 라이터라고 들어보셨나?
어.
혹시
니마, 니마, 저, 저 다 썼어요.
네, 그거 맨손으로 파야 돼요.
아니! 심하잖아, 이 양반아!
음, 아니, 그거 맨손으로 파야 돼.
아, 다이아 삽 좀 나와라.
음, 그니까 다이아삽 노가다.
오, 난 죽었다, 씨.
지금 아직까지 전쟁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전쟁 때리면
니마, 그냥 일단 지가 발견한 거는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없는 걸로 합시다. 눈앞에 있어도.
어,
가져가면 돼. 확인도 하면 안 됨.
오케이. 잠깐만. 아, 인벤이 벌써 꽉 찼다.
어, 상자 찾음. 이거 제 거임요. 가져가면 안 됨.
그래놓고 알고 보니까 턴상자.
어.
혹시 obsidian이라고 들어보셨나?
네? 혹시 방금 제가 얻은 거 말이십니까?
아, 이거, 아, 나 이거, 나 이거 내 거, 내가 찾은 줄 알았는데 터져져 있었네.
넌 이제 딱 죽은 모습이다.
근데 혹시 지상에 있을 수도. 왠지 모르게.
설마.
설마 지상에. 아, 맨손 노가다야!
아, 짱나네. 다이아사 꺼내고 싶다.
<laughs> 나도. 다이아삽이 나온 순간 이 게임은 끝나.
아,
아, 나한테 눈덩이 던지지 말라고.
나?
아니, 아니다.
난 네가 보이지도 않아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No!
아,
내가 왜?
오, 상자. 네가 내 바로 옆에 있구나. 너 삽 있니?
있으면 좋겠다.
<laughs> 너도 맨손 노가다구나.
음, 나 너보다 삽이 하나 더 많은데 삽 하나, 마지막 나의 희망이 삽 하나 깨져버렸어.
어, 그래, 잘 됐어.
어? 이거 내 상자.
네? 안에 뭐 들어있죠?
Iron sword.
아이언 소드면, 어.
Iron sword가 두 개나 있다. 아, 잠깐만, 이거 칼로 파면 더 빨리 되지.
아, 진짜?
내 꿀팁 줄임, 특별히. 약간 더 빨리 깨짐.
그래, 그러네. 어두워. 아, 여기 그냥 티엔티로 터트리고 싶다.
티엔티 있는데, 라이터도 있는데.
어.
지금 당장, 나 이거 라이터 불 질려가지고 상자까지 태워버릴까, 그냥.
어.
아, 그래, 나 라이터, 나 라이터로, 나 라이터로 그냥 불, 불 지펴야 되겠다.
부러짐.
아, 너무 어둡다.
아니, 여기?
시청자분 어두우시죠? 행님 콜라스.
아. 기분 나빠.
<laughs> 내, 내 지역은 너무 밝을 것이다.
내 집은 너무 어두울 것이다. 금검이 하나 더 있지만 이것은 싸우기 위해 놔둔 겁니다.
난 철검이 두 개라서 개, 아. 시청자분 어두우시죠?
왜 저래 파밍을 잘하냐?
님아, 부탁이 있어요.
뭔데요?
라이터 하나만.
나 라이터 하나밖에 없는데.
아.
내가 이거 옛날에 나 이거 할 때 이거 눈, 눈에다가 불 질러 버렸는데.
헐.
그래가지고 눈이 다 탔어. Oh my god. 내 특별히 님한테도 불을 지펴주겠어.
어우. 나한테 왜 불을 지펴?
밝으라고. 아니, 니, 니의 속, 속살이 다 타버리라고.
<gasps> 님아, 혹시 다이아검이라고 들어봤음?
왜? 나, 나 니 화면 계속 쭉 보고 있었는데.
혹시 다이아 소드라고 들어봤나?
나 니 화면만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. 뭔 소리요?
아!
아, 함정에 걸리셨나? 하, 함정에 걸리, 아이템 세이브 아, 안 됩니다.
니, 니도 걸렸냐?
음.
나 다시 해야 돼?
음.
아, 그지 같네, 진짜. 왜 그래?
다이아 삽이라고 들어보셨나?
다이아 삽이라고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데.
당연히 너가 좀 구석기 시대에는 못 들어왔겠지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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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 좀 하세요. 아.
풋! 으아! 너무 기분이 좋아.
다이아삽!
기모세! 이것이 바로 기모시 파워.
망할 기모지.
음, 일본은, 일본은 안 좋습니다. 그냥 저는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했을 뿐.
아, 그럴 가능성도 있구나. 설마, 눈때를 팠을 때 밑에 길이 하나 더 있어서 그로 내려가면 다이아, 어. 설마. 아, 다이아삽!
어, 다이아삽 내 거.
야, 설마 다이아삽으로 때려온 건 아니지?
다이아삽으로 후려 팰 수도 있어.
야, 그건 완전 숟가락 살인마잖아.
음, 곡괭이 살인마, 도끼 살인마, 곡괭이 살인마의 시대는 물러갔어.
아, 렉 걸려, 렉! 야, 잠깐만, 멈춰, 렉.
요거 내 거 상자.
상자 안에 무엇이 있나?
수고.
왜?
나 노답이다, 진짜. 아니, 아이템 계속 빼려면 계속 아이템이 들어옴. 오케이.
아,
황제라고 들어보셨나?
뭐 설마 금투. 저기요? 저기요!
화생방이다.
어, 화생방이 아닙니다. 실전입니다.
아니다, 그거 화생방이 맞다. 너의 가스가 화생방을 넘기고 있다.
아!
야! 눈덩이가 왜 있냐,
내가 나온 건가?
아, 이게 내가, 내가 이미 턴 상자였구나.
왜 안 나오냐?
이제, 이제 위에 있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아, 눈덩이면 잔뜩 들어가 있음, 상자에.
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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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다이아 사, 줘, 다이아 칼 줘. 자빠졌는데 나 니 화면 보고 있었는데.
아, 다이아삽. 부러움.
와, 다섯 진짜, 진짜 깔끔하다. 하, 스트레스 확 풀린다, 이거.
아, 스트레스 받아.
<laughs>
그래서 핵마이 맞는다 진짜 이거. 다. 아, 나 횃불이라도 있었으면.
내 라이터 뽑아줄까?
제발 그래주면 좋겠네.
네 얼굴에다. 아, 렉 걸려 눈 떠있다며 이제. 참, 나 이거 함정에 빠지면 나, 나 죽는 거잖아. 잠깐만, 내 아이템 일자 그러고. 아, 조심. 그것도 노재민. 근데 이제 그런 꿀잼이겠다.
아, 아 잠만, 난 저기 저 눈덩이밖에 없어요.
내 떨어져가지고 내 아이템 인벤 세이브 한다. 아, 렉 걸려 겁나. <laughs> 일단 우리 금세 좀 찾읍시다.
아,
금세 찾고 끝냅시다.
아니 니마 그만 파봐.
왜?
렉 걸린다고.
너, 나 렉 걸린다고. 오, 렉 걸려.
아, 렉 걸려 부족.
<laughs> 내가 점프가 안 돼. 세컨 점프도 못해.
야, 렉 걸린다고 좀 그만 파라고.
진짜 안 파고 있다고. 내...
야, 일단 이 렉을 멈추기 위해 잠깐만 캐지 마, 말자.
그래, 오, 렉.
아, lag, lag, lag.
그냥 방송을 껐다 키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야, 괜찮아. 아, 렉!
상자 뽀가버려.
어, 상자다.
헛, 아, 점프 실패.
어, 혹시 스톤 소드라고 들어봤나?
<laughs> 똥 니 설마 이제 간석기 시대니?
어, 어?
너 설마 간석기 시대니 이제야?
아니, 나 이제 떼석기 시대야.
아, 떼석기, 떼석기.
아니, 구석기 시대야.
야,
아, 잠만! 렉 걸린다고!
나는 별로. 야, 우리 이제 다 찾은 것 같은데 슬슬 싸워볼까?
야, 다이아 소드 있냐, 너?
다이아 소드 없다, 나도. 하지만 이제 곧 찾을 것 같다, 왠지.
내 아까운 돌검.
<laughs> 돌검이 왜? 돌검이 아까워, 설마?
근데 스톤 소드는 그거 아니야?
어?
바, 바위검.
아니, 가, 그거잖아, 간석기. 간석기라고 해야지.
아, 니마 렉 걸려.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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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
<laughs> 렉 걸리고 그렇게 신나면 렉, 렉이나 먹으셈.
아.
오, 렉 걸려. 안 판 곳 사실 많아.
니마, 잠깐, 우리 여기 그냥 다 해보자. 다이아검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자. 다 끝나면.
어?
님,
아, 목검, 아, 왜?
부탁이 있어요. 제발 라이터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어.
딱 한 번만.
안 돼, 난 티엔티를 터뜨릴 거야.
내가 그러려고 했는데.
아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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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
아무래도 안 되겠다.
왜?
티엔티 너의 힘을 보여줘. 딴딴딴딴딴.
아야, 렉 걸리는데 터뜨리면 안 되지.
아, 살려줘, 내 거야.
뭐냐?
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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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. 야, 너 저기다 설치해봐. 됐다, 됐다. 오, 다이아 소드 뭐임?
니마, 이건 아니다. 이거, 이거 먹으면 안 된다.
야, 먹지 마, 너도. <laughs> 이거 누가 먹을까, 이거? 아, 라이터 먹! 어.
터뜨려, 이거.
<laughs> 야, 자, 야, 이거 어디다 터쳐. 우리 지금 싸울까?
아니. 좀 더 파밍하는 게 어떨까?
아니, 니 다 칼이잖아, 임마!
야, 방어구가 없는데 뭐 어떡하라고 대보고.
나 방어가 없다고!
있네!
아, 맞네.
우리 좀만 더 파밍하자.
응.
아야, 우리 파밍 십삼 분에 싸, 싸우자.
있어보세. 나 지금 상자 마지막으로 하나 찾았다네. 목검이라네. 그래, 좀 더 하겠다. 우리 양심적으로 끝 하나만 더 찾으면 시작합시다.
아, 됐다. 아, 이 정도면 됐다.
오케이. My, my sword를 받아라. 준비 시작.
자, 이제부터 저는 다이아 소드로.
아, 근데 다이아 소드라니.
아, 렉!
우리 위에서, 우리는 위에서 싸우겠다.
아, 잠깐만, 야, 렉 걸린다. 좀, 렉 좀 피하자. 어.
쓰리, 투, 원.
아, lag, lag.
레레레레.
니가 어디서 온지 안 보여! 야, 잠깐만, 잠깐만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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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야, 렉 때문에 안 보여.
나도, 난 보이긴 하는데. 렉 좀 심하다. 시청자분들 얼마나 더 렉이 심하시겠니?
잠만, 잠만. 네, 이제 싸웁시다.
야, 잠깐만, 나 준비 안 됐다.
No!
노다바! 어? 안녕, 안녕, 헐크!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이겼다. 제가 이겼습니다, 여러분.
아, 렉 걸려!
나도 걸리거든요.
진짜 나왔다. 진짜 나왔다.
그럼 저희도
죽으삼.
아, 그러지.
음.
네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죠.
네.
그러면 바이!
바이.